안녕하세요. 길에게 길을 묻다 하봉길입니다. 오늘은 제목을 누려라고 하는 제목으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개콘에 이런 코너가 있었죠. 누려. 보신 분들, 아시는 분들은 기억나시겠지만, 가난에 찌들리거나 <laughs> 없이 살아본 게 하도 오래되다 보면 그게 이제 몸에 배어가지고 자동으로 이제 그 몸이 그 가난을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laughs> 부자가 돼서도 못 누리는 거예요. <laughs> 그죠? 그래서 레스토랑을 가도 접시를 자기가 마치 치워야 되고 <laughs> 설거지하러 가야 되고 서빙을 부르면 쫓아가서 자기가 서빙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그 습관이 들어있는 가난의 습관, 완전히 몸에 배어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거나 자기가 자유함을 얻었어도 못 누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 누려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자신이 얼마나 못 누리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쇼생크 탈출에 보면 유명한 장면이 있죠. 오랫동안 감옥에서 살다가 이제 갱생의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심사를 몇 번이나 받을 때마다 리젝되고 그러면서 이제 포기해버리죠. 이제 더 이상 바깥에 나가는 것을 포기하겠다. 체념을 완전히 했는데 오히려 교도관들이 봤을 때는, 교화위원들이 볼 때 이제 적격이다 이거지. 얘는 나가도 이제 사고 안 치겠다. 그래서 내보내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때쯤 되면 감옥이 더 편한 거죠. 자유를 구속받는 게 이미 습관이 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적응하고 사는 게 더 편해진 거죠. 그러니까 나가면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나가서 적응을 못하고 목매달아서 이제 결국은 자살을 했죠. 그런 사람들, 나이 들어서 자유를 완전히 구속당한 채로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이제 그 구속당하는 게 너무 편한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자유가 막상 주어져도 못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반경 이내에 못 벗어나야 되는 그 규범 속에 갇혀 있을 때 취직을 해서 마트에서 일을 하다가도 손 들고 <laughs> 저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될까요? <laughs> 지배인이 그러죠. 그런 건 앞으로 물어보지 말고 갔다 오라고. 통제당하는 게 습관이 들어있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항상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죠. 화장실 가는 것도 허락받아야 되고 밥 먹는 것도 허락받아야 되고.
그렇게 찌들려서 살아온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그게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는 그 시점이 오는 거죠. 우리가 인생을 그렇게 살고 있다. 우리가 우리의 그 몸을 또는 우리의 생각을 우리 스스로 결정짓고 우리 스스로 슬퍼하거나 기뻐하거나 화내거나 짜증내거나 이런 모든 감정의 표현들을 내 마음대로 못하는 환경에 우리는 살고 있죠. 내 마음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내 마음대로 못하는 환경 속에 우리는 딱 갇혀 살고 있어요. 그 항상 손 들어야 돼. <laughs> 내가 지금 이 시점에 화를 내도 되나요? <laughs> 내가 지금 이거 먹어도 될까요? 나 지금 자고 싶은데 자도 될까요? 계속 물어보는 거죠. 누군가에게 허락을 항상 받아야 되는 존재로 우리는 길들여져 살아온 거예요. 그게 오랜 관습이라고 하는 그 틀 속에서 우리는 그 사회 규범이다, 관습이다, 또 그게 예의다, 뭐 이런 걸로 우리를 항상 그렇게 억누르고 있는데, 그 우리는 자유를 구속당하고 우리는 감옥에 갇힌 상태, 우리는 노예인 상태로 지내도 우리가 노예인 걸 자각을 못하고 그게 더 편한 거죠. 허락을 받아야 편한 거예요. 마치 내가 내 모든 결정하는 것들 누군가가 인정을 해주고 누군가가 허락을 해주면 아, 나는 비로소 이제 안심을 하게 되는 단계까지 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뭔가를 결정짓고 스스로 뭔가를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이 있어요. 우리 자체가 노예로 살아온 게 하도 오래 관습 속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누리지를 못하는 거죠. 자유를 못 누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제발 네 마음대로 이제는 해도 돼. 너는 풀려나 있어. 아무리 얘기해도 우리는 못 벗어나요. 우리의 반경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여전히 구속당한 채로 사는 거예요. 아무도 자기를 구속하고 있는 실체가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틀을 못 벗어나는 거죠. 못 누리는 거예요. 자유를 못 누리는 거죠. 뭔 소리냐, 내가 자유를 누리고 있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이런 분들은 진짜 자유를 누리는 분들은 자유를 누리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정신이 번쩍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내가 지금 항상 뭔가에 쫓기고 있고 뭔가에 허락을 받아야 되고 늘 누군가 컨펌을 해주지 않으면 나는 불안하고, 그리고 어떤 규범을 지켜야 된다라는 그 강박관념이 꽉 박혀 있죠. 그리고 가장 큰 속박이 뭐냐면 자유에는 책임이 따른다 이러면서 확 구속을 해요. 그래, 네 마음대로 해. 하지만 네가 자유를 누리는 것은 네가 거기에 따른 네가 책임을 져야 돼 하면서 책임감을 꽉 우리한테 안겨주죠. 그래, 닌 자유야. 하지만 책임을 져.
그러면 이제 막상 겁이 나는 거예요. 왜? 지가 이 틀을 벗어날 때는 너는 이제 새끼 주는 밥을 내가 주는 내 그 알량한 그 금전 몇 푼을 너는 이제 포기했기 때문에 너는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 네 가정을 이제부터 네가 알아서 책임져야 되고 네 모든 자유에 대한 모든 것들은 니는 네가 책임을 다 져야 돼 하고 모든 것들이 합치고 엄청나게 우리한테 압박을 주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요, 당연히 자유에 대한 책임은 져야죠. 그런데 그 자유에 대한 책임은 자신에 대한 책임만 지면 되는 거예요. 오로지 자기가 책임질 대상은 자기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만 책임지면 되는 거거든요. 자기가 자유인이지 남들까지 덤으로 끼워 얹은 것까지 다 책임져, 이거 아니에요. 그럼 결국은 다시 노예 근성을 강요하는 거거든요. 자기 자신에 대한 책임을 지면 되는 거예요. 내가 자유, 그래, 난 자유야. 하지만 그 책임은 나 책임만 지면 돼. 내 책임은 내가 지는 거야. 그럼 굉장히 가벼워져요, 무게가. 왜? 내 자유에 대한 책임은 내가 진다. 그것 이상도 이하 어떤 것도 나는 책임질 게 없고 나만 책임지면 된다 이거죠. 홀가분해지는 거예요. 나만 책임지면 되는 거죠. 결국은 인생은 나만 책임질 수 있으면 자립할 수 있는 온전한 존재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부양가족부터 시작해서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같이 책임져야 되는 것 때문에 자유를 못 누리는 거예요. 근데 자유는 자기 자신만 책임지는 게 자유예요. 그렇지 않나요? 거기에 어떤 것들 하나 꼽사리 끼어 들어오는 것들은 다 이제 사슬로 다 나를 구속하려고 하는 하나의 허상들이죠. 알고 보면 지가 다 알아서 책임져야 될 사람들인 거야. 각자 모든 누구든 간에 서로가 알아서 지가 지 인생 지가 책임져야지 왜 나한테 네 인생을 책임지라 하냐 이거예요. 각자 몫은 각자 책임진다. 내가 자유를 누리는 것에 대한 책임은 내가 진다. 여기에. 자유는 책임이 따른다. 자신을 책임지는 것이다. 자신만 책임지면 되는 거예요. 건강한 사회가 되는 것은 자기 각자 각자가 자기 자신에 대한 자유에 대한 자기 책임만 잘 지면 아무 문제 없어요. 어린이는 어린이다운 자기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가르쳐주고 자유와 책임을 가르쳐주는 거죠. 근데 어린이한테 너는 인류를 먹여 살려야 돼. 너는 사회 정의를 책임져야 돼. 그렇게 억압을 하면서 어릴 적부터 너는 이렇게 살아야 되라고 규범을 가르친다면 어린이가 버티겠어요? 어린애는요, 네 마음껏 행복해 이거예요. 그죠? 어린아이 때의 그 자유에 대한 부분들은 그만큼 책임이 덜 따라요. 왜? 어린아이는 어린아이기 때문에 그 자유함에 대한 책임은 자유함이 책임이에요. 그죠?
각자 나이대에 맞는 책임감이 있다라는 것은 그 나이대에 자기가 그만한 사회적 역할을 하고 자기가 그만큼 자유를 누리는 반경만큼의 책임이 자기 것만 지면 되는 건데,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은 남들의 책임까지 다 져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먹여 살려야 될 가족이 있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 그런데 또다시 생각해 보면 내가 온전히 자유를 찾고 내가 활짝 피어나서 내가 마음껏 내 영혼이 자유를 찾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넘쳐날 때 내 넘쳐 흘러나는 내 복, 내 어떤 충만함으로 주변 사람들이 같이 누려지는 거예요. 흘러가는 거죠. 그걸 옆에서 얻어먹는 사람들은 이 사람을 더 좋아하고 따라 붙게 돼 있어요. 근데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건강을 잃고 내가 돈이 없고 내가 경제 능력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책임지고 있는 가족들이 나를 책임질 것 같으세요? 절대 책임 안 져요. 다 떠나가게 돼 있어요. 내 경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것이지 나를 책임져 주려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엄격히 따져보면 다 각자예요. 오죽했으면 이사 갈 때 애완동물 잘 챙기라는 얘기를 하겠어요? 가장들한테. 버려두고 간다 이거예요. 넌 경제 능력 없어졌기 때문에 귀찮은 존재다 이거예요. 내가 왜 너를 먹여 살려? 이때까지 쎄가 빠지게 먹여 살렸어도 필요 없는 거예요. 지금 당장 없으면 다 떠나가게 돼 있어요. 친구도 그렇고 가족도 그렇고 누구든 간에 다 떠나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내가 자유함을 얻고 내가 내 스스로 내 자족하고 내가 스스로 자립해서 우뚝 홀로 서잖아요. 그럼 누가 있든 없든 아무 상관없이 내 스스로 홀로 빛나면서 내가 나 자신을 잘 경영하고 내가 나 자신을 잘 가꾸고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또 붙게 돼 있어요. 돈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내가 내 먹고 살 수 있는 길들은 찾게 돼 있어요. 왜? 자유한 몸 상태에서 내가 진짜 원하는 일을 할 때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부터 리셋되면서 제대로 된 길을 가는 거죠. 근데 우리는 누리는 걸 못하는 게 그 끼어져 있는 나한테 덤으로 더 얹혀져 있는 짐들이 알고 보면 다 허상인데 내가 다 우주를 다 책임져야 된다는 그 책임감 때문에 꽉 쥐고 있는 거예요. 실상은 책임질 대상 아무것도 없는데 내 체력이 약한데 누구를 책임지겠냐 이거예요. 내가 자립하지 못하는데 누구를 자립시킬 수 있으면 누구를 책임질 수 있겠어요? 내가 자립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우뚝 서고 내가 자유인으로 내가 홀로 서야 그 다음에 누군가를 내가 끌어가고 싶은 내 에너지로 인해서 상대가 끌려오는 거죠. 근데 나도 서지 못하면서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 내 몸을 먼저 세워야 되는 거예요. 내 몸을 먼저 자유롭게 하고 내 몸을 먼저 온전한 인격체로, 온전한 완성체의 내 독립체로 나를 온전히 세워서 내 경제 능력이나 내 모든 자유함이나 나의 모든 영혼이 올바르게 딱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을 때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러고는 수신제가, 그러고는 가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온전히 선 사람들은 가정을 얼마든지 꾸리고 그 가정에 대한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흘러 넘치는 걸 주는 거니까 이왕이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흘러 넘치게 물꼬를 그쪽으로 터주는 거죠. 그렇지만 중심은 내가 있어야 된다. 내가 온전히 있어야 된다. 내가 누구를 희생해서는 안 된다. 누군가 때문에 내가 희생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사라지면서 남이 빛난다? 절대 아니에요. 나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거죠. 여전히 존재하고 여전히 빛나면서 남들을 케어할 수 있는 그런 행복이 넘쳐 흘러야지 내 걸 덜어내서 억지로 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누리는 것, 이제까지 못 누렸던 것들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직도 노예로 사는 습관이 박혀가지고 화장실 하나 갈 때 내가 화내는 것조차도 기뻐했다 슬퍼했다를 내 마음대로 한다. 아주 단순한 진리 같잖아요. 기뻐했다 슬퍼했다조차도 내 마음대로 못하는 우리는 감정의 통제를 해야 된다라고 그러면서 배우고 있고 그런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왜 내가 기뻐하고 슬퍼하는 것을 누구한테 허락받아야 되고 내 마음대로 못하냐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간뇌라고 하는 이 두뇌의 이성적인 컨트롤이 옳답시고 우리를 꽉 억제하고 있는 온갖 관습과 온갖 책임감, 의무감, 우리 인간은 이래야 돼라고 하는 그런 모든 잘못된 정보들로 우리를 꽉 누르면서 우리 본능을 억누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활개를 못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상하부가 꽉 막혀가지고 온갖 질병이 생기는 거죠. 호르몬도 분비가 안 되지. 그 다음에 우리의 모든 신진대사도 다 엉망으로 엉키지. 그러면서 암도 생기고 그렇게 병이 생기는 거죠. 우리 본능을 억제하니까 생기는 거예요. 본능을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 마음대로 하는 걸 허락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는 걸 왜 허락받아야 되냐 이거죠. 내 마음이 가는 거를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누구한테 허락받을 대상이 우린 여전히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허락받아야 되고 선생님한테 허락받아야 되고 부모님한테 허락받아야 되고 온갖 모든 대상들에게 우리는 허락받아야 되는, 우리는 우리의 수많은 주인들을 모시고 있는 여전히 노예인가요? 왜 내 마음대로 못하냐 이거죠. 여러분 마음대로 사셔야 돼요. 그리고 그 자유는 여러분만 책임지면 돼요. 각자만 책임지면 되는 거예요. 나만 책임지면 된다.
그러면서 진짜 자유를 한번 탁 하고 끊고 나갔다라고 생각하고 뛰쳐나가 보면 벼랑 끝인 것 같아도 날개가 달려서 내가 훨훨 날고 있는 나 자신이 느껴지실 거예요. 여기 넘어서면 난 떨어진다, 난 떨어지다 생각하고, 그리고 더 이상 못 가던 길을 요단강을 첨벙첨벙 뛰어 들어가 보면 요단강 건너는 그 순간에, 물길 속으로 첨벙첨벙 들어가는 그 순간에 길이 보이게 돼 있어요. 아무리 인생의 막막한 문제라고 느껴지는 모든 문제들은요, 우리가 겁을 내서 그렇지 막상 정면으로 딱 부딪히고 들어가잖아요. 그래 한번 덤벼봐 하고 딱 들어가면 길이 보여요. 죽자고 덤비면요, 보여요. 방법이. 길이 보인다고요. 요단강이 갈라지는 거예요. 우린 죽음을 건너가는 강이라고 생각하지만 첨벙첨벙 들어가면 강이 갈라져 버려요. 길이 보인다니까. 벼랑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길이 뛰어들면 날개가 달려있다는 걸 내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유인이에요. 누려야 돼요. 누려보세요. 내 영혼이, 내 본능이 시키는 대로. 제가 계속 강조하는 말인데 본능을 굉장히 우리는 평가절하하잖아요. 동물적 본능에 대해서 동물이라고, 짐승처럼 살면 안 된다고, 본능으로 살면 안 된다고, 본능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생존의 기본이에요. 우리가 본능을 너무 누르고 있기 때문에 영혼이 죽는 거예요. 영혼의 숨결도 못 느끼는 상태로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앞으로 본능을 한번 일깨워 보시고 여러분들이 자유인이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한번 마음껏 누려보세요. 그러면 내가 요만큼 더 가도 되는 길이었네. 여기서 더 이상 나는 끝이 아니었네. 벼랑이 아니었네. 라는 걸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자유함이 피부로 느껴지실 겁니다. 자유롭게 한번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